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저를 사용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듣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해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아직 입성하지 않으셨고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도착하셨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벳바게가 어디 있는지 현재로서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고 베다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한 2, 3km 떨어져 있는 아주 가까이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제자 둘을 보내서 맞은편 마을에 들어가서 그곳에 매어져 있는 나귀 새끼 한 마리를 가지고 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누군가 나귀 새끼 주인이 왜 데려가냐라고 물어보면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대답하라고 이야기하며 나귀 새끼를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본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미리 본인이 탈 나귀 새끼를 준비해 놓으신 거다. 그래서 예수님 예루살렘 근처에 사는 어떤 마을에 나귀 새끼 메어놓기를 준비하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 말에 동의하기 좀 어렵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실천해 나아가시기 위해 나귀 새끼를 데려오라고 하신 거였고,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준비되어 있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는 말씀에 스가랴 말씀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왕이 오실 때 나귀를 타고 오신데 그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는 그런 말씀이 구약에 적혀져 있어서 이것을 성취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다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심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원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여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세상의 주인이고 이 세상의 주관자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과 눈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지금 이 세상을 인도하는 분이시며 이 세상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끌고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동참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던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제자들은 이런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며 소리치며 환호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찬양하죠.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찬양을 하며 하나님께 향하는 그런 찬양을 예수님께 돌려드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대리자 메시아로 오셨음을 제자들이 선포하며 기뻐하며 나아갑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다라는 것에 감정이 고조되었습니다. 드디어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메시아로서 또한 하나님의 온갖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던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하실지, 예루살렘에서 정말 엄청난 일을 행하여서 이곳에서 그리스도 메시아로 세워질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믿었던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해서 이제 사람들을 다 이제 가르치고 그것을 통하여서 사람들의 힘을 빌어서 헤롯 왕을 내려앉히고 자신 예수님께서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 로마의 지배를 물리치고 나아가서 로마를 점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제자들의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 예수님 아래에서 그 나라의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는 제자들의 소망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제자들은 12제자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여러 많은 사람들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들은 굉장히 인간적이고 굉장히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고 오늘 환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자들을 보고 어떤 바리새인들, 아마 예수님의 사역 초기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을 방해하고 예수님을 대적했던 그런 바리새인들일 것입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이 저렇게 하는 것을 좀 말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들이 환호하지 않고 저들이 소리 지르지 않으면 길가의 돌들이 소리칠 것이다. 앞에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제자들이 환호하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의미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굉장히 세상적이었고 세속적이었고 자신들의 욕심을 위한 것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저들이 환호하고 기뻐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이 그만큼 의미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고 환호하지 않으면 저 길가에 있는 돌들, 아무 말하지 못하는 식물들, 동물, 그 다음에 무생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의 완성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한 최종 단계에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마침표를 찍는 절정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뻐하고 환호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의 일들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메시아라는 것도 거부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바리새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계획에서 배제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에도 참여하지 못하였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기쁜 소식을 그 밖에서 저들은 왜 저렇게 기뻐하는가라고 물음표를 지으며 질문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지 않는 신이 아니고요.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려 가시고 구원의 계획을 여전히 이루어 가고 계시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것이고 이것을 믿지 않고 거절한 어떤 바리새인과 같은 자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들을 보며 너희들은 왜 그래? 너희들은 왜 여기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지? 좀 자제해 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보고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으면 좋았겠도다. 예루살렘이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구원과 관련된 일을 예루살렘 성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에 살아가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거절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만행을 저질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된 일이었지만 우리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 세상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좋은 방향으로, 선한 방향으로 사용하시는 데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후에도 계속 살펴보게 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막는 자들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기뻐하는 자들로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들이 소리치고 기뻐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 원하고, 또한 우리들의 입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소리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것들을 나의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